팔 안 잘린다. 가온나.
누나는 몇 진이었어요?
저는 그런 거 없었어요.
완전 11진.
누나 약간.
페이드 인!
페이드 인.
안녕하세요. 페이드인 25대 회장 고아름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페이드 총무 이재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기획팀장 이지우입니다.
와우.
안녕하세요. 페이드인 비주얼 담당 김기훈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페이드인 싸움짱 김세은입니다. 예.
자, 오늘은 댓글 읽기를 한번 해볼 건데요. 저희는 달마다 다양한 주제와 컨텐츠를 가지고 영상을 올리는데요. 그 영상 중에 몇 개를 뽑아서 저희가 댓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주간 페딘 왔다 사투리 비법 노트부터 보겠습니다.
네. 먼저 영상 소개해 주시죠.
이 영상은 이제 경상남도 출신인 저와 경상북도 출신인 재현이가 출연해서 사투리에 대해서 강좌를 해주는 컨텐츠인데요.
보시죠.
<laughs> 댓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썸네일 대부분 귀여워요 하트.
너가 난 거 아니야?
아, 잠시만, 그 아이디 한번 보여주세요.
<laughs> 안 됩니다.
DDUUBB가 이게 뭐냐면 재현이 형 인스타 비계가 저겁니다.
아.
DDUUBB.
말하고 아닙니다, 아닙니다.
네, TK분 또보 디록 닮은.
디록이 뭐예요? 디록이 뭐예요?
디록이요?
디록 진짜 몰라.
잠시만요.
아,
뒤로 그 또봇 악당.
또보.
설마 그 또
이민 신부 닮고.
존나 똑같이 생겼어.
이거 한 번만
아니, 진짜 웃긴데?
와, 진짜 개똑같이 생겼다 진짜로.
따라해주면 안 돼?
와, 진짜 똑같이 생겼다.
아, 성이 옥시군요.
그러게, 옥디룩이네.
옥디룩인 줄 몰랐네요.
옥재현
얼마 전 대구 동성로 길가에서 대구 대표님과 시비 붙은 본인입니다. 대구 대표님 한 지역을 대표로 하고 있으면서 <laughs> 무분별한 신뢰를 끼치지 말아주세요. 제발 부탁입니다. <laughs> 그때 대표님
맞은 엉덩이 뼈가 아직도 아려. 제대로 앉아있을 수도 없어. 다리에 알이 매겼습니다. 점점. 아, 죄송합니다. 아, 제가 원래 싸움 고수들은 이렇게 힘 조절을 못할 때가 있거든요. 네, 대충 만두만두님, 죄송합니다. 다음에 제가 만두 사들고 병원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
귀찮아서 점점 글씨 날려 쓰는 고아름이면 개추. 저는 글씨가 원래 이렇습니다.
아, 이렇게 원래 날려 쓰는 사람인가요?
네.
원래 천재는 악필이잖아요.
좋았다. 제가 너무 날려 쓰는 타입이라서 특히 중학생 때 이게 진짜 악필이었는데 시험지에 쓴 답을 썼는데 선생님 못 알아보셔가지고 감점을 하셨어요.
아유.
아유, 억울합니다.
그게 진짜 있는 거구나.
진짜 억울했어. 대구 출신분. 그냥 여기 출연하고 싶어서 대구 출신이라고 구라친 거 아니죠?
근데 이게 맞는 게 이거 정작 할 때 사투리 아무것도 모르더라고.
아이.
그러니까. 아니 이게 진짜 꼴보기 싫어.
야, 팔 안 잘린다. 가온나. 야.
그냥 팔을 잘라야 할 것 같은데.
진짜 잘라야 되거든. 나도 이때 살짝 아 대구 사람 아닌 것 같은데?
저 대구 사람 맞습니다.
임재현은 어디 저 북에서 온 거 아니냐? 아니면 사투리를 잘 모르는 거냐?
약간 북에서 잘 먹힌 관상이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거든요.
아, 포동포동해서 김정은 좋아하는 사람들처럼.
네, 보동보동 하니까. 네.
근데
앞에 지나가면 그냥 박수. <laughs> 신나가지고 그냥.
이제 대구에서 약간 고위 관리였을 것 같아.
제가요?
대구 출연자분은 진짜 나대면 보법이 다르다.
아니 저는 진짜 저는 나댄 적이 없거든요. 너무 억울해. 저는 좀 나댄 적이 없는데 그냥 저는 대사 친 것뿐인데.
진짜 한 대만 쳐버리고 싶다 진심으로.
아니 똑같은 사람이 자꾸 이거 <laughs> 아, 누가 자꾸 이 악플을 다는지.
팔 안 잘린다. 진짜 한 대 때리고 싶긴 한데.
팔 안 잘린다 한 번만 해주세요.
야, 팔 안 잘린다. 가온나. 아, 가오라.
변하는 게 없어.
네가 알아서 가져가라.
이것도 아, 이것도 그건가요? 팔이 안 잘린다?
네.
그런 게.
그게 맞다. 다음 영상은요. 어떤 영상이죠?
이제 전 회장님이 나락 퀴즈쇼를 진행한 겁니다. 여기서 이제 제가 MC를 보고 서연이랑 저랑 같이 촬영과 편집을 한 그런 영상입니다. 파락시케님 고학번이라고 답변을 잘하는 건 아니고 이랬는데 헛소리만 하네.
진짜 순수하다.
학생 글대결.
답변 좀 못하긴 했어.
그죠? 자꾸 뭔가 사리는 게 눈에 보였어.
아, 회장님의 미래야 그게.
가리는 게 눈에 보였대.
아, 그래도 나였으면 내가 회장이었다? 난 그냥 다 말했어.
그럼 한번 답변하면 되겠다.
전 여기서 다 대답할 수 있어요.
그럼 답변해 빨리.
페미니스트, 환경보호, 동물보호.
저요?
저 혼자 댓글 읽기를 <laughs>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댓글입니다. 김규민의 지능이 80에서 90 정도랍니다. 이 정도면 인간 사회에서 생활하는데 큰 지장은 없는 수준입니다. 사귀는 좀 잘하겠지.
이건 제가 딱 알려드릴게요. 제가 IQ 테스트를 해봤는데 132인가 막 초등학교 때 했던 건데.
초등학교 때 했으니까 지금은 좀 지능 떨어졌을 거야. 아 근데 내가 저번에 마피아한 거 보니까 논리적으로 말하려고 노력은 하는데 그 안에 맥락이 없고.
이거 맞다.
아니 자기 혼자서 막 마피아 하는데 그 막 자기 뭐 다 깨달았대.
마피아 게임이요?
다 깨달았대. 근데 모든 걸 알았다.
알았다, 알았다, 알았다.
알았다. 알았어. 내 이제 다 설명해. 얘기하다가
얘기하다가 혼자 갑자기 그냥 길을 잃어버려.
자기 혼자서 까먹었다.
뭐였지?
까먹었다.
뭐였지?
이거 말해도 되나요?
그러게. 야, 이 X라. 다 함께 즐겨봐. And all that jazz.
아, 이거 뭔지 알아. 이거 그러니까 Come on baby 원래 그거잖아.
웃기네.
야를 번역기에 번역하면은 Come on baby가 나와요.
맞아, 맞아. 이게 나와. 맞아.
아, 진짜요?
맞아, 맞아.
진짜로.
이 밈이 있어.
파파고에
아, 진짜?
한번
하자 나와.
한번 해보자.
찾아볼게요.
Come on baby를 했을 때는 야 라가 안 나오는데 진짜네.
오, 나오네. Come on, baby.
MC님 대놓고 코 푸는데요?
나? <laughs> 근데 그게 아니라 제가 습관인데 이제 습관적으로 코를 자꾸 만지는 습관이 있어요.
코가 크네, 크네 약간.
그래서 약간 계속 이렇게 한다거나 아니면 그냥 이렇게 합니다.
아.
계속.
으악! 근데 규민이 코 예뻐.
자랑.
성형 코여가지고.
아, 제가 성형했었거든요, 코를.
진짜로?
네, 진짜예요.
믿는데요, 회장님이 지금?
아니, 구라가
초등학교 때 제가 처음으로 성형수술을 해봤는데
처음 성형수술
그냥 이제 코뼈가 부서졌어요.
왜 부서졌어?
넘어졌어요. 자전거 이렇게 끌고 내려가다가 넘어져서 자전거 여기 손잡이에 박았거든요.
아, 아프겠다.
아.
아, 성괴였네.
그럼요. 그럼요. MC님 말투 너무 맛있어요. 역시 홍익대 선정 기동에서 말 걸고 싶은 남자 1위!
말 건 사람 있었나요, 규민 씨?
저는 거의 한 1학기가 끝날 때 동안 매번 혼자 수업 들었어요.
근데 그럴 것 같아. 아무도 말 못 걸 것 같아.
사실 뭐 놀랍진 않아요. 새내기를 꼬시려고 파마를 했다는데 사실인가요?
아니죠.
연애할 생각 있어요?
저요? 저희 연애가 항상 오픈 마인드입니다.
취향이 참 맞습니다.
불쌍해.
<laughs>
도망쳐 25학번.
이호 도망쳐.
도망쳐.
자, 다음 영상은 찐친터뷰입니다. 이제 찐친터뷰는 저희 팀이 기획했던 건데 광홍 안에 있는 친구 말고 평소에 본가에 있는 진짜 친구를 저희 패딘 안에서 인터뷰하는 그런 콘텐츠였습니다.
아니, 좀 무서워가지고 쳐다.
아, 유정이가 노는 애.
유정이는 노는 애 관상은 아니야. 옆에 이제 현희정이라는 친구가 또.
데리고 다닐 상?
네, 약간 꼬봉상이죠.
아, 약간 2.5진에서 3진.
아니, 한 4진 정도?
아, 4진.
아, 사진.
아, 4진은 그냥 4진은 찐따라는 거 아니야?
사진은 그냥 안 껴주는 거 아니에요?
이제 저는 그런 거 없었어요.
누나는 몇 진이었어요?
완전 11진인.
누나 약간
<laughs> 치마가 빨간 조끼 네가 여자에 대해 뭐라는.
이 빨간 조끼가 저죠?
아, 예.
빨간 조끼 누구예요?
빨간 조끼 한번 보여드릴까요?
네가 빨간 조끼 이거 입고 있어서 그래갖고 저런 옷을 입고
이거 제가 좋아하는 조끼인데.
저 조끼도 여자들이 좋아하는 조끼인가요?
아니요. 아, 근데 저 조끼를 제가 입을 때마다 항상 들었어요.
여자들은
아, 근데 저거보다는 도깨구리 바람막이가 더 심해.
왜요? 그게 예쁜데. 그게 놀라운 사실. 저희 학교에 입고 다니는 분이 한 명 계세요.
도플갱어네.
아, 여잔데 그냥
그 사람 예쁘던데.
운명이다.
그분이 굉장히 느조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패션 역시 얼굴이었구나.
그래. <laughs>
김규민 군 여자친구가 투썸에서 보자고 했는데 안 와서 전화했더니 혼자 뚝섬까지 갔는데 진짜예요?
<laughs> 아, 이 친구 좀 재밌네. 쪼물락 낙지 좀 재밌다.
쪼물락 낙지.
그런 적 없고요. 저 서울을 2번 가봤습니다.
서총 2번?
네, 그런 거.
아, 워크샵 한 번, 한 번.
워크샵 한 번, 데일리 한 번. 공식적인 자리 빼고 이렇게 따로 간 적이 없어요.
공평하네. 학술 한 번 가고 취미 한 번 가고.
김연필 씨 댓글 참 많이 다시네. 와, 내 거에 대한만 3개를 이렇게 연달아 달아버렸어요.
다 불러야.
규민아, 머리는 제발 감고 다녀줬으면 좋겠어. 보기 힘들더라.
저희가 상영회를 하면 진짜 바빠요.
아.
규민이가 학술도 하고 취미도 해서 엄청 바쁜 거 잘 이해합니다. 근데 얘가 <laughs> 몰골을 봤는데 헤어 오일을 바른 것 마냥 머리가 좀 반짝반짝 윤기가 장난이 아닌 거예요.
아.
그래서 규민아 뭐야 했는데 나 서연아 나 머리 3일 안 감았어 이러는 거예요.
3일 안 가면 가렵지 않아요?
우와 진짜 우와.
아니, 따가.
그때 제 최고 기록이었습니다. 도저히 못 버티겠다 해서 감았죠.
아니, 그럼 샤워도 안 한 거예요?
아니요, 저 몸은 감아요.
아니, 몸을 감아.
몸은 감아요. <laughs> 몸은 감아요. 근데 머리 왜 안 감아요?
샤워하면서 머리 감으면 되잖아요.
그니까.
그냥
아, 그 느낌이 좀 달라.
뭐가 다른.
뭔가 좀 달라.
진짜 일진 없냐고.
베트남 후원하는 그런
그러니까 이런 옷을 입고 다니는데.
요즘에 일진이 없어서 그 어려운 걸 제가 해요.
그 어려운 걸 제일.
참 어렵다.
아.
다 얼굴로 웃기는.
아니, 뒤에 말이 더 웃겨.
뒤에 말.
이 사람이 참 대단한 게 얼굴로도 웃기면서 말로도 웃길 수 있다.
표정 콧구멍 코병수 확장된 거 봐. 그 규민이가 작년 여름 MT 갔을 때 이제 이마에 그 어떤 행동을 하면 술 마시기였는데 규민이 그 여기 포스트잇에 적혀져 있던 게 입 주위가 거뭇거뭇할 때. 다음 영상은 What's in my bag 고아름 편입니다. 10번이나 되돌아온 그녀의 행운 지갑 고아름의 in my bag ASMR로 진행되었고요. 제 가방 안에 이제 든 모든 것들을 이제 다 소개하는 건데 제가 그냥 평소에 들고 다니는 거 말고도 그냥 다 집어넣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오, 주작이네요.
그쵸. 그래서
살짝 살짝.
골덕이한테 사과하세요?
고라파덕이요?
이거 띄어쓰기 틀렸어요, 재현 씨.
미안해요. 북에서 와서.
오빠 자신감 가져요. 북도 공부해요.
<laughs> 고라파덕 닮은 것 같아요?
드디어 외모로 까는.
예?
느낌이 있긴 하다.
이거 규민이 닮았는데?
이게 안경 때문에, 아, 규민이 닮았는데?
어떡하지?
규민이 아이 으붑 킬러.
무슨 킬러죠?
무슨 킬러일까요?
읍은 뭐죠?
연상?
연상 킬러.
연상
연상 킬러요?
저는 연상 취향 아니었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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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과거형이네요.
바뀌었을 수도 있죠.
회장님 마이크가 왜 겨드랑이에 달려있는지 궁금합니다.
저거 재사용 못하는.
저기 무슨 마이크죠? <laughs>
이게 아니 제가 안 했어요.
표시해주세요.
시켰어요 애들이. 여기 달라고. 왜 저기 달았어요?
그런 적 없습니다. 저 이후로 신기들이 저 마이크는 빼고 빌리던데.
네, 저 이후로 저 마이크
아니 근데
내
안
제가 근데 구라치지 마세요.
마이크예요.
제가 운영팀장이라 잘하는데 저런 적 없어요. <laughs> 어떤 일이 생길지 몰라서 각을 챙겨 다니네. 멋있다. 어떤 일을 하려고. 명란젓.
왜 욕하세요? <laughs>
제가 한 거 아니에요. 아니 어떤 일이 아니라 그냥 각을 들고 다니면 다른 사람들한테도 <laughs> 다른 사람들이랑 뭘 한다는 게
다른 사람들한테도?
아, 그렇죠. 시원하죠. 허수판토끼죠. 이건 제가 그 미미누의 그 허수판토끼 따라한 건데 월급 노랑 황다리?
아 잠깐만, 주어가 없는데요?
아니 <laughs>
주어가 없습니다. 오빠가 아닐 수도 있어요.
아니 이거 아니 앞에 봐봐. 존나 황달 같음.
아니
와, 이게 뭐죠?
아니 흑발 있어 이거.
학대하지 마세요. 아이고, 이제 넘어갈게요. 네, 인간 스폰지밥. 아니 와 이거 와 들리기.
아니, 아니, 피부도 아니 김규민도 아니 둘 다 노란색.
아니 규민이는 벽이랑 색이 똑같아.
아, 인간 스폰지밥.
규민아, 저 보라색 바람막이 오랜만이다. 슬슬 저거 입고 새내기들 꼬시러 가야지.
저 도깨구 저게 제가 말한 도깨굴
요게 아까 그 도깨구리 그거거든요.
도깨구리.
요 바람막이인데, 요 바람막이.
싫어. 아, 야, 김이나 저때 귀여웠다.
지금은
머리가
야, 이거 이렇게 잼민이 같냐?
초코송이 같아.
뭔가 PC방 뒤에서 저렇게 생긴 애가 항상 나 게임할 때 저렇게 하는 거 아닌데 이러거든.
제가 이 보라색 바람막이에서 색깔만 바꾼 주황색 바람막이가 있거든요. 근데 그 주황색 바람막이를 다른 소모임 소풍에 갈 때 그걸 입고 갔단 말이에요. 근데 그게 봄이었어요. 근데 그게 주황색이니까 벌들이 그냥 저한테 나오는 거예요. 벌들이.
꽃 같았나 봐.
예, 제가 꽃 갔었는지 벌이 그냥 벌 뭐라고요?
꽃수미나.
벌 두 마리가 계속 와가지고 그 옷을 이제 못 입고 다녔죠.
그럼 네 주위에 아무도 안 왔겠다 선배들.
그쵸. 그래서 저 혼자 이제 짜져 있다가 도저히 안 되겠다. 벗고 가방 안에 넣어놨어요.
진행자분 이에 자금 장치에 달려있는데 자꾸 발음이 세요.
진행자분
아, 죄송합니다. 이빨 상태가 고르지 않아서.
<laughs> 이게 존나 웃긴데?
이게 그 교정 얼마나 했어요?
저 고1 때부터 했으니까.
아직도 안 해. 아직도 안 끝났어요?
5년째 아니에요, 그럼?
아니, 언제 끝나?
5년째지.
그러니까 형 그러다가 이에서 철 냄새 나면 어떡해?
와, 너 진짜
아니 근데 언제?
그럼 각오를 해야지 그러면.
무례하다.
아니 언제 빼?
어?
너 교정인들한테.
아니 근데 이빨이 그 정도로 뒤틀려 있었던 거야?
아니, 근데 오빠 이제 이쁜데?
와 진짜? 그 정도면 이가 막 이렇게 뒤집어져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되니까.
<laughs>
<laughs>
아니 내가 봤을 때 치아도 안 고르고 부정교합이었구나.
야야야!
아 맞아, 부정교합이야.
지가 방금 기가 제일 좋아해.
부정교합이었구나.
왜 이렇게 좋아하냐?
야, 니 500만 교정인들한테 빨리 사과해.
쏘리.
임씨들은 왜 저렇게 다 잘생겼냐? 임시완, 임창정, 임연수. 저는 제 이름은 없죠. <laughs> 왜 제 이름은 없죠?
오빠는 아닌가 봐요.
아닌가 봐.
형은 애초에 형은 그거잖아.
또?
동재현이었나?
아, 옥재현.
아, 옥재현.
아 이거 진짜 야 이거 씨.
뭐라는 거야?
제재재현 군대 대공하려고 몸무게 늘리려다가 실패해서 다이어트 했다던데 나 지인이라 직접 들음 인증 가능.
이거
인증해주세요.
맞잖아요.
아니죠. 뭐가 틀렸냐면 실패가 아니에요.
아,
저 성공했어요. <laughs> 저 공이 됐어요.
꿈을 이루셨네요.
그렇죠.
이게 이빨 빼는 거랑 뭔 차이가 있는 거야?
그죠? 거의 MC몽 맨키, MC몽 맨키.
아니 저 놀라 있겠네.
MC몽 맨키로
MCO, MCO.
아니 이게 공익이 되고 싶어서 살을 찌우는.
내 눈이 이상하냐? 재현이 이때 좀 날씬한데. 날씬했죠.
댓글 대공하려다
아니 실패 안 했다니까요. 아니 성공했어요.
대공하려다 실패해서 다이어트 했다고.
저 그래도 성공한 남자입니다.
재현님, 저희 부모님 가게에서 지인분들과 약 50만원어치 식사한 뒤 계산 안 하시고 가신 거 지금이라도 결제하시고 용서해드리겠습니다. <laughs> 재현님께는 별거 아닌 일일 수도 있지만 저희 가족에게는 아주 큰 돈이고 당장 그 돈이 없으면 대출금 납부가 힘든 상황입니다. 재현님 영향력을 고려한 신중한 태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앞으로는 방송 이미지처럼 유쾌한 행복 보이시길 바라겠습니다.
방송 이미지처럼.
제발 입금 부탁드려요.
왜 그러셨어요? 그리고 이렇게 구구절절 적어놓은 거 보면
아니 얘 그거 맘스터치에서 누가 시킨 그거 햄버거도 뺏어 먹었다.
뺏어.
제가요?
근데 제가 형이랑 맘스터치나 이렇게 같이 갔는데 형이 갑자기 제가 화장실 갈 때만 되면은 케찹 쪽으로 가더라고요. 케찹 쪽으로 가서 사장님 눈치 한번 보고 슥 주머니에 넣고
말하지 마.
아, 케찹을?
케찹을 하고
와, 이 맘스터치 케찹 도둑이었네.
밖에 나와가지고 갑자기 자랑을 하는 거예요. 야, 나 이만큼 훔쳤다.
아니 경로당 홍삼 캔디 도둑은 봤어.
아, 롯데리아 케찹 도둑이네.
여기까지 허수 판독기 댓글 읽어봤습니다.
어서 판독.
여러분들 페이드인에 들어오시면 이처럼 많은 재밌고 재밌는 컨텐츠들이 많이 준비되어 있으니까 너무 부담 갖지 마시고 지원해주시면 저희와 함께 재밌는 페이드인 생활 즐겨보도록 합시다. 마지막 구호하고 끝내도록 할게요.
네.
페이드인, 페이드인 구할게요.
네.
페이드!
예.